반갑습니다. 손선장. 예, 어제 하루 쉬고 예, 오늘 나왔습니다. 오늘은 씨알을 찾아다닐 거야. 자, 일단 첫 포인트에서는 두 마리 잡고, 자, 두 마리 잡고 도망쳐 나왔습니다. 도망쳐. 아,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에서 뭐 괜찮은 씨알을 만나가지고, 예, 자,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. 자, 보면은, 예, 이런 것도 몇 마리씩 보이고요. 자, 평균 씨알이 이 집안, 어, 삼지 까딱까딱 뭐 이 점 구지 뭐 이렇네요. 아, 삼치도 제법 붙어있고, 아, 여기 방금 깔치 보이네요. 방금 잡은 겁니다. 자, 방금 잡은 거. 음, 자, 이래 쭉 하시면은, 예, 괜찮습니다. 괜찮아. 음, 날씨가 엄청 추워진 거 치고는 깔치가 잘 물었습니다. 우리 사무장님 오늘 뭐 특별히 추워, 우리 사무장님 추워나니까 지금 막 깡깡 얼어가 있다. 어, 그래서 안 매고 춥습니까?
그렇죠.
예, 옷 다시 입고 오셔야 됩니다.
겨울 패딩
겨울 옷 입고 오셔야 됩니다. 겨울 옷 춥습니다.
패딩 입고 오세요.
자, 예, 방한복.
방한복.
아, 우리 상이 방한복. 예, 예. 요렇게 입고 오셔야 되고요. 어, 어, 여기 뭐 괜찮은 시절 또 보이네. 어, 자, 보이지? 자, 어, 이것도 춥니다. 자, 어휴, 자, 많이 잡았고요. 손선장한테는 네이버 밴드가 있습니다. 밴드, 밴드 들어오시면은, 예, 예약 현황도 보실 수가 있고, 그 외 여러 가지 현상 보실 수가 있으니까, 자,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. 어, 오늘 하고 내일 자리 여유롭고요. 그 다음에는 일요일부터 자리 있습니다. 금요일, 토요일은 지금 예약이 다 됐습니다. 자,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